아!
상쾌한 바람.
아! 야, 이거, 영. 어이요, 어이요. 우리 똥첸 아주 귀여워.
내일이나 도착하겠군.
어이, 여이. 세레나가 과연 신발 사고 뛰었을까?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꼼짝 말고 있으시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신발 없는데 바로 왔나 보구나.
천천히 가도 될 것을.
이거 안되겠다. 여기 타면 그만이고. 오케이, 됐어.
공격이야말로
옛날 첸이었으면은 그냥 바람으로 뛰어갔으면 얘 신발 안 사고 진짜 팰 수 있었는데, 이제는 첸이 이속이 안 되니까 저게 안 된다. 이거 그냥 바람으로 때리지 말고 불 2렙 찍고 맞딜 깔까? 애들이랑? 괜찮을 것 같은데? 불 2렙 찍고?
내일이나 도착하겠군.
이거 가서 치자 그냥. 걔는 왜 타웠다. 어이, 포탈. 어우, 나이스 나이스. 갈 필요가 없네 그러면.
천천히 가도 될 것을.
힐 주세요. 감사합니다. 웨이 탄 거 같은데? 방금 먹었네 이거.
여유를 가지시오.
내려갔다 이러면. 오호. 비벼 비벼. 꼼짝. 호이 여이 허이. 아, 왜 안 나가 왜. 아, 단축키가 여기가 아니었구나. 두라야 왜 글로 갔니? 나랑 립 먹어야지.
내일이나 도착하겠군.
그렇지, 립 먹어주고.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
천천히 가도 될 것을.
핵 핵? 아, 페이크는 안 했네. 포는 태우겠죠? 뭐 포교한 not bad. 세레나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수였다.
유능주하는 요리 깨달으시.
핵 씹고 그냥 포보다는 한 명 더 데려가는? 이게 내가 방어가 낮아서 공간 좋고요.
천천히 가도 될 것을.
오호 오호 오호.
상쾌한 바람.
야미 야미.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될 것 같은데 중보면은 좀 빡센데?
경신수를 보여주겠다.
이어주고. 어우! 뭐야, 킹조포 있었는데 죽었어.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킹조. 이 자식 무자식 무자식 이거 우딜 독반. 함 될 텐데 이거. 고래만 먹고 튀자. 어허. 턱. 팜? 구르기 피해주고. 어도. 안녕. 방어가 너무 낮아 내가. 자, 시간 많이 끌었어 우리 니스가. 다시 할 수 있다고. 킹조가 왔기 때문에. 팜도 없고. 이런 거 톡톡 때려주면서 얘들을 귀찮게 굴어줍니다. 요런데 슥 톡. 우와! 세레나 언덕배기 뭐야 이거. 어? 야야야야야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디스. 아, 까비. 아, 이게 살았다고?
주저하겠는가?
어! 어! 아!
절경이구려.
이거는 가볼만한데 이거?
막을 순 없어.
영광의 검이라 나 맞으면 좀 아플 것 같기도 하고. 이쪽을 맞아야겠다. 옴탁. 불파장. 뭐야 이거. 어머. 오, 오호. 요. 얘들아 거기는 아닌 것 같아. 오, shit. 오, shit. 오, shit. Shit.
초상
So many. So many damage. 빠오 메테오, 빠오 메테오. 빠오 메테오. 음! 물 마시고 있는데 왜 이래? 뭔가는 조금 아쉽다이. 하나만? 뭐라도?
어? 잡았다 이거. 나이스 빠따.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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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너 들어와. 뒤져 뒤져 너 이 자식아. 뒤진다는 말 몰라? 호이 땅첸이지롱. 호이 호이. 아, 땅첸 들어오는 봤나. 아, 설마 같이 맞아줘. 맞아줘.
일정한 날씨.
끼워줘. 잘 튀어. 야, 이거 방금 내가 궁으로 드레이번 저거 씹어놨으면은 괜찮았는데. 이게 왜 남아있냐? 야미. 아, 내가 신발이 없구나. 그래서 못 쫓아갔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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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오! <laughs> 씨. 야, 상남자야. 막 핵 쏴요, 나한테. <laughs> 야, 핵 쏴요, 막.
능공허도.
이상한 사람이야, 저거. 물론 저거 맞았어도 안 죽었는데 왜 포탄 이럴 수 있지만 뒤에 세레나 있을지 몰라가지고 그냥 탄 거거든요. 찍히면 죽는데. 오, 나 진짜 간땡이가 그냥 쏙 들어갈 뻔했지 모양. 다음 템은 조끼 삽니다. 그 다음 마방 사고, 그 다음 노고띠. 어우, 살 거 많다. 아, 우리 닐스가 잘 컸네요. L축도 있고 괜찮아 괜찮아. 쌍파장 가고 싶은데 저기 날 노릴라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 오! 아, 까비! 저거 안티 먹고 했으면 대박이었는데. 다 띄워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이고. 헉! 나 끌려가면 죽는데 이거? 시계 없지? 야야, Q 써줘! 갔다 이거. 와, 이거는 너무 들어갔네. 호른이 시계 깔고 포탄 상태에서 시계? 예를 들면 이제 호른달에 여기다 시계를 깔고 여기서 밀고 있어. 시계를 까고 포탈을 탔어요. 호른달에 집 갔을 때 이 시계를 타고 얘가 여기로 숑 갈 수 있냐? 라는 질문이 맞다면은 네, 돼요. 이거 조끼 말고 마방 가자. 그냥 이거 팔고 조끼 필요 없을 것 같다. 마방 갑시다. 방금 마방 있었으면은, 오, 좋아요. 디스하고 좋아요, 좋아. 맞다. 공간 그냥 넣어 이거. 아, 아쉽다.
아, 아쉬운데? 어딜 도망가.
주의를
아, 맞아요? 그럼 됩니다, 그거. 꽤 많이 나오는 전법 중 하나예요. 포탈 하나로 기방 둘이 가게 뭐 이런 거. 이거부터 가면 안 될까?
힘든 시기가 될 것입니다.
될까? 왜 굳이 센터 중복 해놨는데. 아!
상쾌한 바람,
아! 야, 이거, 영. 힐 줘, 힐 줘, 힐 주세요. 힐 줘요. 살았다. 아, 이거 센종부터 하지. 왜 아래로 뛰어갔지? 야, 이거 공간이 있었으면 대박이었네. 뭐야. 죽어버렸네.
발길이
센터에 3명? 뭐야, 이거.
상쾌한 바람,
되겠니, 그게? 독이나 맞아라, 이 자식아. 요 자식, 독이나 맞아라. 이게 정신이 났나, 이게. 띄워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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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독 한 대씩 탁탁 묻혀주고, 탁.
모두 합해야만 할 것이오.
이러한 포 없네. 이거 잠깐 살짝 에바 참치가 돼버렸네.
상쾌한 바람,
영격 둥땅 둥땅. 너도 에바 참치를 했구나. 웨이 빨리 막으면 되거든요.
신수를 보여주겠.
오케이, 웨이를 막아주고. 오케이, 됐어. 치자고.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야, 죽여. 성집스 먹고 비벼. 부숴 부숴. 불파 미리 갈기고. 아, 너무 아픈데. 일단 먹었어요. <laughs> 중보 하나? 언덕파미, 아까 파미가 썼나 기억이 안 나네.
상쾌한 바람,
나 얘랑 놀게. 알아서 해. 공격.
둥당둥당. 그렇지. 끝날 때 이 딱 걸어주고 가둬놓은 상태에서 음 막타뿅? 까비. 아, 스킬이 쿨이야. 상대방이 굉장히 잘 막았다라는 느낌이지.
초상비.
이게 못 모르고 올라가면 세레나 궁 맞고 겁나 맞다가 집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히 가야 돼요. 궁도 없는 상황이라.
그 어디라도 갈 수 있어요.
팜 없지 않나? 팜 없을 텐데 굴러간다오로 한타 하려는 이 심보가 굉장히. 어우야, 레오니 궁이 있었구나. 옴탁. 옴탁.
여유를 가지시오.
어호. 옴탁. <laughs>
영신수를 보여주겠소.
아, 옴탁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laughs> 옴탁. 꿀잼이네. 일로 오진 않겠지?
능공허도.
쇽. 쇼쇼쇼. 갈까 나랑? 옴탁. 옴탁. 타워부터. 어라? 어라? 이거 살짝 아리송송이 돼버렸는데? 독하고 팍팍팍. 저 예측팜을 갈겨버리네 저걸. 저게 진짜 high risk play인데 닐스가 저거 보고 포타 쓰면은 그냥 프로도 진짜 개트롤이었는데 저걸 맞아주면은 이제 갓팜이 되는 거다.
영신수를 보여주겠소. 여유를 가지시오.
윙, 윙, 윙 갔다가 어씨, 얘도 여기 있는데 한따까리 할까 이거?
상쾌한 바람. 천천히 가도 될 거요.
오음탁 오음탁. 어려 어려. 요요요 해. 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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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자. 비비고 비비고 슬로우 걸어주고. 디스 해놨다. 나 끌려가요. 안 끌려가요. 이거 회오리로 세레나 딜 로스 시켜놓자 여기서. 디스. 아, 이거 디스가 안됐어. 지금 뒤에 세레나랑 레온이 못 오거든요? 까비.
주위를 둘러보시오.
톡. <laughs> 꿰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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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꿰수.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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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능공허도.
오요요, 거기 위험했어.
Very dangerous. 이걸 좀 언덕 좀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파메로 막 뺏기고 그러진 않겠지? 아니요. 기다려봐라, 이거. Dispel 좀 해주고. 아니요. 와우, 공간! 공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개쎄, 개쎄. 야, 세레나 개쎄, 그냥. 세레나 개쎄. 막 1600 터져. 오, 개쎄, 그냥. 팜도 방금 맞았던 걸로 기억하거든? 옴탁. 불로 변신하기가 굉장히 껄끄럽지만 할래. 이게 되니까. 디스 해주고. 빠따 괜찮은데 호응이 될라나 모르겠네. 불파뿅? 어! 안돼! 어! 살려! 어! 맞아! 살려! 일스 살려! 펭귄 살려! 그렇지! 던지는구나, 요 녀석들. 아니요. 내가 거기서는 아마 포를 안 타고 배길 수가 없을걸? 내가 좀 맞아줘야 우리 닐스가 좀 편하지 않을까? 아, 겁나 세, 겁나 세. 어? 맛 좀 볼까? 오! 자폭 아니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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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옴탁! <laughs> 야, 이걸 포를 안 타고 배긴다고, 그걸? 아파요. 아파요. 할배, 많이 아파나. 나 많이 아프다. 야, 근데 이거 계속 하는 거 맞냐, 이거? 너네 뺐어야 되지 않았을까? 너네 노포잖아. 어! 아! 아! 살려줘!
야, 어디 갔어? 그래, 도망가. 도망가는 게 베스트야. 도망쳐. 이거 튀어야 되나? 인원 좀 빼줄까?
여유를 가지시오.
안녕. 제니 왔어요. 움탁. 오! 야, 여기 두 명이거든, 기방이.
능공허도.
라우보 갔나? 움탁, 움탁. 그냥 때려. 이번 따위한테 지지 않아. 뿅! 세레나 4 아니면 사실 무섭진 않고요. 땅이지롱. 이거 어떻게 놓은 거냐, 이거? 아주 귀여운 판이었구만. 저리 가, 임마. 저리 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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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안딩낙도 할 수 있다. 그 얼마나
납치당했던. 그랑 가지마.
여유를 가지시오.
나랑 놀아. 왜 이렇게 해요? 팀원끼리 못 죽여 먹어서 안달이 났어. 그러지마.